그동안 보여드렸던 정리정돈 아이디어 중 우유통 활용한 수납 방법 모아 보여드릴게요. 여러가지 시도해본 결과 좋아서 몇 년 동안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수납정리 방법입니다. 돈 안 드는 정리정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유통으로 미니 서랍 만들어 잡동사니 수납해보세요. 일 점 팔 리터 우유통 두 개를 사용해 미니 서랍 하나 만들 수 있어요. 각각 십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로 자른 후 우유 뚜껑 붙여 손잡이 만들고 서로 끼워주면 미니 서랍 완성입니다. 화장실에 매일 사용하는 화장솜, 치실 등을 수납했어요. 수납장 열지 않고 바로 꺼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해요. 실리콘 양면 테이프로 수납장 아래 붙여두면 바닥 먼지 청소도 편리해요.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겠죠? 밀폐 용기는 닫아서 보관하는 게 좋지만 용기가 너무 많아 수납할 공간이 부족하다면 밀폐 용기 뚜껑만 분리해서 우유통에 보관하고 그릇은 겹쳐 수납하면 좁은 공간에 더 많이 수납할 수 있어요. 이 점 삼 리터 우유통을 화일꽂이 모양으로 자르면 완성입니다. 서랍 정리할 때도 우유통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수납하기 전에 물건을 꺼내어 남길 것과 버릴 것을 분류한 다음 불필요한 물건 먼저 비워주세요. 우유통 잘라 서랍에 넣으면 물건을 분류해서 수납할 수 있으니 보기도 좋고 찾기도 쉬워요. 싱크대 도어에 우유통으로 수납함 만들어 걸어보세요. 접착식 후크를 도어에 붙여주세요. 우유통을 잘라 펀치로 구멍 뚫은 다음 후크에 걸면 됩니다. 행주, 종량제 봉투 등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수납해보세요. 우유통 한 면에 구멍을 뚫어 비닐 수납해보세요. 예쁘게 접을 필요 없이 그냥 아무렇게나 넣어도 괜찮아요. 비닐을 많이 넣어도 부피가 커지지 않고 우유통만큼만 공간 차지하니 수납하기에도 좋아요. 우유통 손잡이를 잘라 우유통 하단에 붙이면 손잡이 수납함이 됩니다. 손잡이 그립감이 좋아 보기보다 편리한 수납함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손잡이 붙이기 번거롭다면 구멍 뚫어 케이블 타이를 끼우거나 우유 뚜껑을 붙여 손잡이로 활용해도 좋아요. 커피나 코코아 등을 수납해보세요.
필기도구 부자이신가요? 오래되어 안 나오는 것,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필기도구류는 비워주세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필기도구를 우유통에 수납해보세요. 휴지심 넣어 꽂아두면 찾기도 쉽고 꺼내기 편해서 좋아요. 우유 뚜껑 버리지 말고 살림에 활용해보세요. 요리에 계란 사용할 때 계란 껍질을 바닥에 두면 끈적끈적한 액체가 묻어 지저분해지죠. 껍질을 우유 뚜껑에 차곡차곡 쌓아두었다가 버리면 바닥이 지저분해지지 않아 좋더라고요. 막대걸레 그냥 세워두면 쓰러져 신경 쓰이죠. 우유 뚜껑 한쪽을 막대걸레 봉 너비만큼 자른 후 글루건으로 붙여보세요. 우유 뚜껑에 막대걸레 세워두면 막대가 쓰러지지 않아요. 음식물 눌어붙은 냄비나 후라이팬 설거지할 때도 유용해요. 그릇에 물을 받아 우유 뚜껑으로 음식물을 살살 긁어낸 후 헹굼하고 설거지하면 수세미 오염 없이 깔끔하게 설거지할 수 있어요. 반려견 간식 줄 때 사용해요. 뚜껑에 간식 담아 엎어놓으면 간식 먹으려고 뚜껑과 씨름하다가 결국 먹더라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렴하고 예쁜 수납 도구들 많이 있지만 저렴하다고 하나둘 구매하다 보면 언젠가는 짐이 되더라고요. 우유통 버리지 말고 수납 정리에 활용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